네, 스튜디오산타클로스 이걸 보면 음, 첫날은 첫날은 사천삼백십오 원 종료됐잖아요. 그래서 천팔백칠 주 하니까 팔십사만 이백오십오 원이었고, 그 다음은 사천삼백십오 원 어제, 아 어제가? 아 어제가 사천오백육십오 원, 사천오백육십오 원 빼기 삼천팔백오십 원에 샀다고 하면 칠백십오 원 수익에 천팔백칠 주. 그러면 백이십, 백이십구만 이천오 원. 음. 백이십구만 이천 원이 되고요. 이천오 원까지 다 해줄까? 백이십구만 이천 원. 자, 그리고 오늘 종가에 했다고 하면 사천, 오늘 종가에는 팔아야 돼요, 반드시. 왜냐면 대주주가 나갔으니까 주저앉을 거다. 사천육백오십 원에서 삼천팔백오십 원을 빼면 팔백 원 수익. 천팔백칠 주. 그럼 백사십사만 오천육백 원. 최종 수익은 백사십사만 오천육백 원이 수익입니다. 어, 이 정도 수익이면 좋은 거죠. 축하합니다. 백사십사만 오천육백 원. 자, 이걸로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는 종료해야 합니다. 왜냐면 최대 주주가 빠졌어요. 최대 주주가 지금 보면, 아, 빠진 정도는 아니고 조금 줄었네요. 조금. 음. 엄청나게 막 사라진 건 아니고. 담보주식수 변경 이렇게만 돼 있네요. 특정 증권 등이 변동됐다. 아, 삼십삼 퍼센트에서 구 점 육칠 퍼센트로 이십삼 점 팔구 퍼센트 뺐네. 수익 내고 확 빠졌네. 예. 요런 거는 참고 하세요. 어쨌든 오늘도 고생했습니다.